안녕하세요. 오므라이스 잼잼의 조경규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평창에서 온 통통한 감자가 동결건조 기법을 이용해서 추뇨가 되어가는 과정을 같이 볼 생각입니다. 준비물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감자만 있으면 되고요. 감자를 냉동실에 얼려서 하룻밤 아침에 이제 다시 꺼내 놓습니다. 그럼 이제 자연스럽게 녹겠죠. 그 녹은 감자를 이렇게 손으로 들고 쭉 짜주면 속에서 이제 물이 잔뜩 나옵니다. 저 통 안에도 이미 물이 나와 있죠. 말하자면 감자 안에 있는 수분이 어느 정도 빠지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감자를 어떻게 우리가 요리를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생감자를 얼렸다가 한번 녹였을 때 저렇게 말랑말랑한 찹쌀떡처럼 변하게 됩니다. 그 상태로 어느 정도 일단 실온에서 하루 정도 이제 건조를 또 시키고, 그리고 밤이 되면 이제 다시 냉동실에 넣고 꽝꽝 얼립니다. 그리고 아침이 되면 다시 꺼내서 또 녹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면 어제보다는 확실히 또 물이 조금 더 빠진 모습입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쭉쭉 짜주죠. 오늘 손 모델은 저희 딸 은영이고요. 같이 아주 열심히 추뇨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둘째 날까지도 꼭 다시 짜고 또 이제 하루 동안 실온에서 어느 정도 또 건조를 자연스럽게 시키는 거죠. 그렇게 짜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제 껍질이 조금씩 벗겨지기 시작하는데요. 껍질이 벗겨진 저 하얀 감자를 실온에 그냥 가만히 놓기만 해도 저렇게 까맣게 변합니다. 그런 걸 이제 다시 냉동실에 넣고 다음날 아침 다시 꺼내는 거죠. 그렇게 세 밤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서 얼렸다 녹였다 얼렸다 녹였다를 반복하는 겁니다. 거의 이제 수분이 많이 없어졌죠. 크기도 조그매졌고 색깔도 까매졌는데요. 껍질이 있는 부분도 있지만 까맣다고 해서 꼭 껍질이 있는 게 아니에요. 거의 한 3분의 2 정도는 이제 껍질이 없다고 봐도 되겠죠. 그리고 이제 결대로 어느 정도 찢어주는데요. 저게 이제 3일 동안 얼리고 녹인 감자의 모습입니다. 약간 질깃질깃한 빵을 물에 살짝 적셔놓은 듯한 그런 묘한 질감으로 변했죠. 그리고 이제 찢은 감자를 햇볕에 말립니다. 바싹 마를 때까지 계속 말리는 거죠. 혹시 제가 왜 추뇨를 만들고 있고 또 추뇨란 게 도대체 뭔가 모르시는 분들은 다음웹툰 오무라이스잼잼 270화 동결건조 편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여름에 감자를 받아서 추뇨를 만들었는데요. 올여름이 비도 많이 오고 사실 좀 감자를 말리기에 적당한 온도는 아니었어요. 환경도 그렇고. 원래 추뇨는 겨울에 야외에서 만든다고 하죠. 겨울에 이제 낮에는 햇빛이 있으니까 녹고 밤엔 추우니까 얼고 발로 계속 밟으면서 껍질도 까고 비비고 막 그러더라고요. 영상을 보니까. 저는 이제 집에서 베란다에서 이 종이를 깔아놓고 햇볕에 이제 계속 말렸죠. 저렇게 한 일주일 정도를 말렸어요. 이렇게 바삭바삭 가벼운 추뇨가 완성됐습니다. 처음에 감자 무게가 5개에 약 1kg 정도 됐었는데요. 이렇게 동결건조된 추뇨의 무게는 170g이었습니다. 그러니까 1kg 중에 한 830g 정도가 빠진 셈이죠. 사실 이게 추뇨가 맞는지 진짜 페루 사람이 봤을 때는 전혀 비슷하지도 않은 모양일 수도 있겠는데요. 어쨌든 완성이 되었다는 게 중요하겠죠. 이 추뇨가 실온에서 한 10년까지 보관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걸 어떻게 먹을지는 천천히 생각해도 되겠죠. 자, 오늘 즐겁게 보셨으리라 믿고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